우리 ESC 한겨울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큰 박수 부탁드립니다.
Hey, hands up, hands up, hands up, hands up. 항상 가지만 남은 나무 차가움만 도사리고 있는 마을 다채롭지 않고 남아있는 건 하얀 뿐 고드름이 비수가 되어 꽂히는 마음. Yes, but I like 한겨울 겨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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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한겨울 겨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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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한겨울 겨울 겨울 겨울. Say what? 한겨울 겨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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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한겨울 겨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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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한겨울 겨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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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한겨울 겨울 겨울 겨울. There are four seasons in my life, yeah. There are four seasons in my heart, yeah. 이젠 봄, 여름, 가을 지나가, yeah. 우리에겐 한겨울만이 남아, yeah. 시간의 주기는 누구나 다르겠지만 언젠가 오기 마련이야 한겨울. 자격을 따지지 말고 1년의 시작과 끝은 언제나 겨울이었으니 내게 매기지만 가격을 아직 난 겪지 못한 봄 올챙이 알아 터뜨리는 봄. 나는 like a 돌봄이 나를 바라보. You can feel the pain from a puppy 봄을 나를 내려가려면 필요해 밤에 범페이처럼 황량한 soul 좀비가 부는 듯한 go lonely가 넘쳐나는 hope 토스티처럼 스며드는 겨울. 나는 알아 이 겨울이 지나치고 다른 계절에 멈춰있는 널. 하지만 만약 너가 계속 겨울을 건너뛰다 보면 나는 내게 이질감이 느껴지는 걸. 행복을 위한 고통이라고서 느껴보 저는 너희들은 넘어지는 법 지는 법 배우지 않았으니 내가 뭐 할 말은 없지만 너는 나에 비해 뒤처지는 걸, yeah. 항상 가지만 남은 나무 차가움만 도사리고 있는 마을 다채롭지 않고 남아있는 건 하얀 뿐 고드름이 비수가 되어 꽂히는 마음. Yes, but I like 한겨울 겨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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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한겨울 겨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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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한겨울 겨울 겨울 겨울. Say what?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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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한겨울 겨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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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한겨울 겨울 겨울 겨울. 겨울이 오면 모두의 마음이 얼어붙어 그 마음을 녹여줘 태양은 빨리 저물어 날 향한 존경함 소리 잠시 머물러 모두를 속여 얻은 명성 따위 매장시켜 회저물려 꽃들은 언젠간 시들기 마련 단풍잎은 언젠가 떨어지기 마련 이 칼이 언제 갈지 모르니 갈 때까지 가볼까란 각오로 임하였지. 이 한겨울이 이상하리만큼 빛나자니 신나자니 한겨울 파티하자니 이제 너도 따라와 우리와 같이. 지금까지 다 비우였고 내가 이런 말을 하는 이유를 알려줄게. 이 노래 들은 이후 너의 마음이 조금이나마 치유되었음에 누구나 고난과 역경 내 시기가 있고 넘어지지 말고 버텨내는 것이 우리 인생의 과제. 시간하면 행복이란 친구가 차리지. 상처 없이 얻은 결과물은 그 자체로 결과물일 뿐 there's no value and I don't avoid the pain which gave me the mindset filled with a lot of thankful. 대충 하다가 두 마리 토끼를 다 잡지 못하니까 한 수 배우는 중이야 from the winter instead of present 고들은 물은 무지개를 보며 배워가는 우리 인생. 한겨울 겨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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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한겨울 겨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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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한겨울 겨울 겨울 겨울. Say what?
I'm 겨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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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say what? I'm 겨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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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say what? I'm 겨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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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say what? I'm 겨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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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say what? I'm 겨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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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say what? I'm 겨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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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say what? I'm 겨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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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yeah. I'm 겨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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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yeah. I'm 겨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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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yeah. I'm 겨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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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yeah.
네, 큰 박수 부탁드립니다. 예. 한겨울. 감사합니다. 여러분 어떠셨어요? 저는 막 어깨가 막 들썩거리는데 참을 수가 없었습니다. 어우, 예. 음악에 취하셨어요. 굉장히 좋은 음악을 만드셨어요. 그죠?
예.
네, 우리 ESC 그러면은 질문 하나 하겠습니다. 이 곡을 쓰게 된 이유가 있을까요? 한겨울이라는 곡을?
일단은 이제 제가 그 이제 세상을 생각해 봤는데 이제 사람들이 다 이제 봄, 여름, 가을이 이제 전성기가 지나가고 겨울이 오잖아요. 근데 그 시기를 버티지 못하는 사람들이 많은데 이 겨울이 언제 올진 모르지만 각자의 삶에 한 번씩은 올 것 같은데 그 겨울이 오더라도 이제 그 피할 수 없으면 즐기라는 말처럼 그 굴복하지 말고 그 겨울에 맞서 싸워서 그 겨울도 즐기면서 지나갈 수 있게 그런 것들을 위로해주고 달래주고 싶어서 이 노래를 썼습니다.
박수 한번 주세요. 와, 굉장히 감동적입니다. 네, 굉장히 큰 많은 뜻을 담고 있네요. 다음 곡은 선생님과 같이 준비하셨다고 하는데 굉장히 곡 제목이 특이합니다. 곡 제목도 ESC예요. 맞나요?
예.
ESC 궁금합니다. 얼른 들어보도록 하죠. Let's get it.
그리고 제가 이제 say ESC 하면 여러분도 같이 ESC 해주셔야 돼요. 알겠죠? Hey what? Hey what? Hands up, hands up, hands up, hands up. Everybody want cheese, ESC say ESC. 모두 한 걸음 뒤로 ESC say. 이건 색다른 시도 ESC say. 누구나 실수 하나 있겠지. 그럴 때마다 필요한 건 바로 ESC. Everybody want cheese, ESC say. 모두 한 걸음 뒤로 ESC say. 이건 색다른 시도 ESC say. 누구나 실수 하나 있겠지. 그럴 때마다 필요한 건 바로 ESC. 너 원해 중이소 이발에 당 미소 우리랑 내리랑 변하는 마음 이거 시소 무지개 가사 쓰기 위해 기다려서 15 5년 이건 운명의 주먹 나와 힙합 수많은 사람들이 나에게 거는 기대치. 아직은 반투명한 필름 같은 나의 미래지만 너의 원해 내 거야. 내 무대 앞자리 티켓팅 그리고 모두 내 이름 소리. 모두가 단 하나의 단어를 또 연구 그것을 찾아가는 무리 중에 선두. 나는 오늘도 나만의 노래를 연주. 나라는 너무 공기 중에 서서 O2. 나를 비추는 내 머리 스포트라이트처럼 내리면 너희 밝게 비춰 solar. 모두가 나를 기다릴 거야. Alright, cause I'm the potential. 오늘도 난 사람들이 기억들을 다 지우고 그들의 모든 무거운 마음마저 다 비우고 그 속에서 취소라는 장을 지어 사기 타고 ESC 버튼 눌러 이 노래를 다시 듣고 모두가 또 실수를 반복해 마치 몰래밖에 이 상황을 마치 또 기억과 보기 술래잡기 이런 장면들이 모두 우리에게 노래같이 그럴 때마다 우리가 찾는 것은 ESC. 모두 같은 실수를 반복. Ctrl C and Ctrl V. 모두가 서 있는 어두운 감옥. 멍청이 like 멍멍이. 거기서 오직 생각나는 건 가족 어머니 and 아버지. 모든 걸 되돌려버리고 싶어. 지금 필요한 건 바로 ESC. Everybody want 취소 ESC say. 모두 한 걸음 뒤로 ESC say. 이건 색다른 시도 ESC say. 누구나 실수 하나 있겠지. 그럴 때 바로 필요한 건 바로 ESC. Everybody want 취소 ESC say. 모두 한 걸음 뒤로 ESC say. 이건 색다른 시도 ESC say ESC. 누구나 실수 하나 있겠지. 그럴 때 바로 필요한 건 바로 ESC.
E energetic 좀 더 파워풀하게 번져. S scientific 모든 것을 과학적으로 설정. C culture 우린 우리만의 문화를 결정. ESC 어울리지 못하는 것은 전부 설정. 모아서 보내 그 다음 것을 벼 우리 빼고 설정 못하는 중. 나 목적 실행하기 위한 중 끝내고 일과 모든 게 중 그리고 목소리를 덮어 이 자리가 맞는 한 장의 추억 간직해 이것이 나의 법. 그 후 남은 모든 게 프로 하나만 기억해 무대 위 우리 존재.
존재.
바라만 봤던 걸 하는 중 상관은 no thanks.
No thanks.
어쩌다 보니 이렇게 된 건 절대로 아니지.
절대로
남들은 남들은 판도 못해.
모두 같은 실수를 반복.
Ctrl C and Ctrl V.
모두가 서 있는 어두운 감옥.
멍청이 like 멍멍이.
거기서 오직 생각나는 건 가족
어머니 and 아버지.
모든 걸 되돌려버리고 싶어. 지금 필요한 건 바로 ESC. Everybody want 취소 ESC say. 모두 한 걸음 뒤로 ESC say. 이건 색다른 시도 ESC say. 누구나 실수 하나 있겠지. 그럴 때 바로 필요한 건 바로 ESC. Everybody want 취소 ESC say. 모두 한 걸음 뒤로 ESC say. 이건 색다른 시도 ESC say. 누구나 실수 하나 있겠지. 그럴 때 바로 필요한 건 바로 ESC.
Shout out to ESC.
Shout out to Memento.
감사합니다.